여러분, 오늘은 제가 올리브 다육에 왔는데 올리브 다육의 창을 정말 정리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착한 가격으로 파격가로 보내드렸잖아요. 오늘은 정말 완전히 이런 가격 없는 마지막 찬스입니다. 마지막 찬스로 해서 여러분에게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런 찬스 지금까지 기다리셨다면 놓치지 마시고 무조건 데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돈 버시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택배비만 받고 조금 받고 보내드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 5만원 미만은 4,000원의 배송비가 있는데요. 오늘 창을요 2만원에 무조건 다 드릴 거예요. 무조건 뽑아서 보내드리는데 이렇게 큰 창을 여기는 지금 10만원 넘는 아이도 있고요. 15만원 하는 아이도 있고요. 어떤 거는 20만원 넘는 아이도 있어요. 그런데 말도 안 되는 정리 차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이제 그냥 다 정리를 하려고, 그리고 지금 경기가 안 좋다고도 많이들 말씀을 하시니 그냥 2만원에 여러분 데려가셔서 초보님들도 하나 데려가셔서 창 한번 키워보시라고 2만원에 그냥 던져드립니다. 자, 제가 던져드릴 테니 받아주세요, 여러분. 꼭 받아주시고 놓치지 마시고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아이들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가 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1번입니다. 1번의 이 아이가 먼디 스페셜입니다. 먼디 스페셜이 지금 18cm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자구를 많이 내어주고 있는 이렇게 멋진 아이를 여러분 2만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제가 몇 개 다 사가지고 다른 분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여러분에게 양보하고 여러분들이 안 데려가시는 게 있다면 그때 제가 구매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2만원이면 정말 거저예요. 이런 아이들 어떻게 2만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겠어요. 먼디 스페셜 묵은둥이 자구도 많이 나오고 있는 이 아이가 2만원이고요. 자, 이 아이 2번입니다. 2번의 이 아이도 먼디 스페셜입니다. 이 아이는 스페셜 먼디, 먼디 스페셜이나 스페셜 먼디랑 똑같아요. 자, 같은 아이예요. 그런데 여기서 자구가 2번은 여기서 자구가 나오고 있고요. 1번은 여기 안쪽에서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자, 비슷한 아이고 똑같은 아이인데, 자, 이 아이가 더 많이 다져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둘이 비교해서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 화분은 지금 20cm 포트에 심겨져 있어요. 뽑아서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사이즈 가늠하시라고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요 아이도 스페셜 먼디 2만원에 무조건 데려가세요. 다음 3번입니다. 3번의 요 아이는 레드와인이에요. 레드와인이 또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18cm 포트에 심겨져 있으면서 이렇게 4두 이상의 군생을 가지고 있는 요 아이 레드와인이에요. 레드와인. 레드와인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빨간색으로 물들면서 군생이에요. 다음 4번입니다. 4번의 요 아이는 원종 에보니입니다. 원종 에보니가 이렇게 깨끗해요. 그러면서 지금 라인을 아주 새빨갛게 새까맣게 검붉은색으로 이렇게 라인을 그려주면서 이렇게 멋진 포스를 하고 있는 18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원종 에보니가 4번입니다, 여러분. 자, 지금 2만원에 드리고 있기 때문에 스피드 내셔야 합니다. 다음 이 아이는 한스 에보니입니다. 한스 에보니가 빨갛게 물든다고 말씀드렸죠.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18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그러면서 여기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는 아이들, 여기서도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군생이에요, 여러분. 자, 이 아이도 2만원에 데려가시고, 자, 지금 무조건 2만원에 드려요. 다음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입니다. 아메스트로가 이렇게 묵어가지고 세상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이 밑에서 자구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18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6번에 아메스트로가 있고요. 다음 7번입니다. 7번의 이 아이는 원종 에보니입니다. 원종 에보니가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고 있어요. 와, 세상에 얼마나 여러분 지금 경기가 안 좋다 안 좋다 얼마나 안 좋으면 사장님께서 이런 아이들을 2만원에 그냥 보내드리겠어요. 완전 정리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하려고 여러분에게 이렇게 착하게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요거 2만원에 전부 다 데려가세요. 사이즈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아주 건강한 아이고 묵은둥이에요. 다음 이 아이는 레몬티입니다. 진짜 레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세상에 손톱도 다 살아있으면서 너무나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레몬티. 자, 이 아이는 8번입니다. 다음 9번이에요. 9번의 이 아이는 라보엠이라는 아이입니다. 라보엠이 삼두군생입니다. 세상에 이 아이는 입장이에요. 지금 설탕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보이시죠? 이렇게 세상에 손톱도 다 살아있으면서 너무 예쁜 얼굴 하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를 2만원에 대박이죠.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다 깜짝 놀라실 겁니다. 다음 10번이에요. 10번 이후에는 초코라인입니다. 초코라인. 자, 초코라인은 초코색 라인으로 이렇게 검붉은 색감으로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그러면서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고 있어요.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 초코라인을 이 아이를 2만원에 드린다고 해요, 여러분. 그런데도 안 데려가실 거예요? 자, 이 아이는 이런 아이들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10번입니다. 다음 11번이에요. 11번에 흑장미입니다. 흑장미. 여기서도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는데 요거 조금만 키우면 잘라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요 아이가 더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묵은둥이 흑장미 큰 사이즈입니다. 11번 2만원에 데려가시고요. 12번입니다. 12번의 이 아이는 오렌지 샴페인이라는 아이입니다. 오렌지 샴페인. 오렌지색으로 물드는 거 보이시죠? 여기 지금 오렌지색으로 물드는 샴페인인데 쌍두로 되어 있어요. 얼마나 건강한지. 요것도 그냥 이렇게 키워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뽑아서 보내드려요, 여러분. 뽑아서 보내드리는데 이거 뽑아서 보내드리면 풀분해서 심겨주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가 12번이에요. 다음 13번의 이 아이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입니다. 레드 타이거 마리아. 타이거자가 들어가면 아주 멋진 포스를 가지고 있고 유전자도 좋아요. 검은색 라인을 그려줄 건데 아직 물이 빠져줬어요. 얘는 묵은둥이라서 금방 물은 들 거예요. 여기 지금 변이도 오고 있어서 아주 멋있습니다. 자, 이 아이가 지금 이렇게 18cm. 자, 이 아이는 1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 13번입니다. 다음 14번이에요. 14번의 이 아이는 마왕입니다. 마왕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뚱땡이 입장에다가 환엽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손톱 살아있는 것 좀 보세요, 여러분.
마왕의 포스는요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직접 보셔야 합니다. 자, 이 아이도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자, 이 마왕 번호는 14번입니다. 다음 15번이에요. 15번의 이 아이도 원종 에보니입니다. 원종 에보니가 이렇게 왕관을 쓴 것처럼 티아라를 쓴 것처럼 그렇게 생겼어요. 여기 장립을 가지고 있으면서 다 건강하게 생겼습니다. 문제가 있어서 여러분에게 착하게 보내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리 차원에서 아주 건강한 아이들을 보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15번입니다. 다음 16번이에요. 16번의 이 아이는 파드마입니다. 파드마가 또 이렇게 요런 색깔 아시죠? 약간 옅은 초콜릿색 그런 색감으로 물들고 있는 파드마 18cm 포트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큰 사이즈예요. 자, 이 아이가 16번입니다. 다음 17번이에요. 17번의 이 아이는 에보니 금무지라고 되어 있어요. 에보니 금무지. 자, 금이 조금씩 발현되고 있는데 많이 발현되지 않기 때문에 무지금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 아이들은 자구에서 또 금을 발현될 수도 있는데 이 아이들은 지금 꽃대 자구이고요. 여기서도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는데 전부 지금 꽃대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큰 사이즈예요. 자, 요거 데려가셔서 한번 잘 키워보세요. 금이 나오지 않아도 이런 아이들은 지금 2만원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여기 지금 금기 보이시죠? 이렇게 금이 나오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이런 아이들 지금 여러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무조건 이런 아이들은 진짜 무조건 데려가셔야 돼요. 17번입니다. 다음 18번이에요. 18번의 이 아이는 에스크린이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손톱이 살아있는 에스크린. 뭐예 세상에 여러분 이런 아이를 2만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 제가 진짜 깜짝 놀랐는데요. 자, 이렇게 정리해서 보내드릴 때 무조건 데려가세요. 2만원입니다. 아무리 착하게 드려도 이렇게 손해를 보면서 보내드리지는 않는데 정리하기 때문에 지금 사장님 키핑대가 꽉 차 있기 때문에 이 창을 좀 정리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 요 번호는 18번입니다. 다음 19번이에요. 19번의 이 아이는 슈퍼클론입니다. 슈퍼클론이 쌍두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장립을 가지고 있으면서 묵은둥이라서 여기 지금 초콜릿색으로 진하게 라인을 그려주고 있는 거 아시죠? 요것도 아주 멋있어요. 세상에 이렇게 멋있는 아이들. 와, 세상에 요거 쌍두니까 요거 하나에 10,000원인 거잖아요. 말도 안 되죠. 슈퍼클론인데. 와, 19번입니다. 자, 다음은 20번입니다. 20번은 자, 요 아이는 에클라시아입니다. 에클라시아. 에클라시아는 교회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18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20번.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건강하고 땅땅하게 생겼어요. 잎장 두꺼운 거 보이시죠, 여러분? 화면에서도 여러분 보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큰 사이즈 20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에클라시아를 2만원에 데려가실 수가 있어요. 다음 요 아이가 파드마입니다. 요 아이도 파드마예요. 파드마는 기본적으로 약간 옅은 초콜릿색으로 물드는 이렇게 예쁜 아이. 좀 창 같지 않죠? 에케 종류처럼 생겼죠? 큰 사이즈예요. 제가 볼 때 한 18cm 정도 되어 보이는데 아주 큰 사이즈를 여러분께 2만원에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런 거는 무조건 데려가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돈 버시는 거예요. 파드마 21번이고요. 다음 22번의 이 아이도 흑장미예요. 흑장미가 이렇게 자구가 더 이렇게 새까맣게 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 지금 완전 물이 들어가지고 엄청 예쁘거든요. 요거 그냥 데려가서 요 아이는 군생으로 키워주셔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조금 요 아이들이 큰 다음에 요런 잎장은 다 떼어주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조금 기다리셨다가 요 아이들이 조금 성장했다 그러면 요거 잎장, 요런 잎장은 다 떼어주세요. 그러면 군생으로 아주 예쁘게 잘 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잎장은 잎꽂이 하시면 돼요. 자, 흑장미 군생 22번이고요. 다음 23번입니다. 23번의 요 아이는 에슬링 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슬링 N 요렇게 새까만 손톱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이런 손톱이 다 살아있는 요 아이, 지금 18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큰 사이즈입니다. 자, 요 아이가 지금 2만원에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득템하세요. 23번입니다. 다음 24번이에요. 24번의 요 아이는요, 애플이라고 되어 있어요. 애플. 자, 애플이라는 이름은 또 처음 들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어우, 정말 풍성하고 15cm 포트를 차고 넘치고 있는 요런 아이. 자, 주황빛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묵은둥이 아이. 얼마나 예뻐요. 세상에. 2만원이라고 하면 다 가져가고 싶어요. 솔직히 다 가져가서 힐링하고 싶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다 예쁜 아이들만 모아놨습니다. 여러분, 요 아이가 24번이에요. 다음 25번입니다. 25번의 요 아이는요, 먼디 하이브리드라는 아이예요. 먼디 하이브리드가 지금 잎장이 얼마나 통통한지 그리고 얼마나 큰 사이즈인지 18cm를 차고 넘치고 있는 이렇게 멋진 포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구도 나오고 있고 지금 이렇게 점박이는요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요거 지금 병이 아니라 묵은둥이라서 물 들어가고 있는 중인데 너무 멋있습니다. 아주 큰 사이즈에다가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고 환엽을 가지고 있는 먼디 하이브리드. 자, 이 아이가 25번입니다. 다음 26번이에요. 26번이 왜 비단이라는 아이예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비단이라는 아이는요, 비단을 깔아놓은 것처럼 이렇게 펄이 가득 들어가 있으면서 잎장이요 정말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 아이는 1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사이즈가 아주 좋습니다. 자, 이 아이 이렇게 예쁘죠? 자, 뒷 잎장도 이렇게 펄이 가득 들어가 있는 이 아이가 비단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를 2만원에 무조건 데려가세요. 여러분 26번이고요. 다음 27번입니다. 27번 킹 에보니라는 아이. 킹 에보니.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데 여기 지금 꽃대 자구도 있으면서 여기서도 지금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번 기회에 여러분 초보분들도 창을 좀 키워보겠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묵은둥이 창을 데려가신다면 여러분 정말 힐링이 되는 시간이 되실 겁니다. 자, 이 아이가 27번이에요. 여러분 지금 요 포트는 20cm 포트에 심겨져 있거든요. 이렇게 층층이 정말 많이 남아있죠. 묵은둥이라는 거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정말 건강하게 잘 키우실 수 있어요. 어휴, 와, 세상에 대박이죠. 자, 다음 28번입니다. 28번이 이 아이는 크리스보니라는 아이. 크리스보니 빨간색으로 물이 들어요. 뒷 잎장에 지금 빨간색으로 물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큰 사이즈 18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큰 사이즈 크리스보니가 28번입니다. 다음 29번이에요. 29번의 이 아이는 원종 에보니입니다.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같아요. 잎장 라인 아주 새까맣게 그려주면서 환엽을 가지고 있는 15cm 포트를 차고 있는 이 아이. 오, 너무 멋지죠? 카리스마 넘치죠, 여러분? 요런 거 초보분들이 요런 거 데려가셔서 힐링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아이는 29번입니다.
자, 다음은 30번입니다. 30번의 이 아이 원종 에보니입니다. 원종 에보니가 지금 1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 이렇게 깨끗해요. 그러면서 장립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티아라 같이 왕관을 쓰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남성미가 넘치죠, 여러분. 이 아이가 30번이고요. 원종 에보니입니다. 31번의 이 아이는 엘크온 철화입니다. 엘크온 철화가 잎장이 이렇게 넓어요. 그러면서 많이 묵어가지고 아주 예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아주 좋아요. 20cm 정도 되어 보여요. 자, 이 아이가 엘크온 철화이고, 자, 세트 31번입니다. 자, 이 아이는 번호가 31번이에요. 다음 32번이에요. 32번이 마제스타인데 마제스타 3두군생이에요. 세 개가 쌍둥이처럼 똑같이 생겼어요. 요런 아이 너무 멋있죠? 새까만 손톱을 보여주고 있는 이렇게 카리스마가 있는 아이, 포스가 장난이 아니지 않아요, 여러분? 손톱만 이렇게 새까마니까 너무 예쁘죠? 묵은둥이라는 거 금방 아실 거고. 자, 이 아이가 32번입니다. 마제스타고요. 자, 다음 33번. 33번은 핑크 에보니입니다. 핑크 에보니도 이렇게 깨끗하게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제가 창을 잘 몰랐을 때는 전부 다 그 아이가 그 아이 같았어요. 근데 매일매일 보니까 이제 저도 다육이를 시작한 지가 오래되었으니 이제 다 다르다는 거 알 것 같고, 왜 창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지, 왜 이 창의 매력에 빠지는지, 왜 매력의 창이라고 하는지 제가 이제는 알 것 같아요. 이렇게 멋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자구가 나오고 있죠. 창은 제가 사계절이 다 다르게 물이 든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매혹의 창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어요. 자, 핑크 에보니가 33번입니다. 다음 34번이에요. 34번의 이 아이는 원종 에보니입니다. 원종 에보니가요, 여기 보세요. 지금 생장점이 사라졌어요. 이런 아이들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데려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구가 지금 나오고 있지만 이 아이는 아직 이제 더 풍성한 자구를 내어줄 거예요. 와, 대박이에요. 여기서 보세요. 이렇게 자구를 많이 내어주고 있는데 이 아이 자구 나올 때 여러분 보세요. 엄청 멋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장점이 사라졌다 그러면 무조건 데려가거든요. 자, 이 아이가 2만원이에요. 34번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다음 35번의 이 아이도 마왕입니다. 마왕이요. 이렇게 환엽이에요. 전부 다 환엽을 가지고 있어요. 마왕은. 자, 이렇게 마왕의 포스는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데려가세요, 여러분. 이런 아이를 2만원에 절대로 데려가실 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대박입니다. 자, 이 아이 무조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무조건 데려가세요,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여러분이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35번은 마왕입니다. 다음 36번이에요. 36번의 이 아이는 슈퍼클론이죠. 슈퍼클론. 슈퍼클론이요. 지금 장립에다가 환엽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아이가 이제 새까맣게 물이 들 거예요. 이게 왜 블랙 섀도우처럼 아주 새까만 라인을 그려주면서 진한 라인을 그려주면 더 멋진 아이거든요. 하지만 지금 조금 물이 빠져주었어요. 묵은둥이라서 금방 물은 든다고 말씀을 드렸죠. 잎장 하나하나가 엄청 통통합니다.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너무 멋진 아이. 자, 이 아이가 36번이고요. 37번의 이 아이는 워터릴리라는 아이, 워터릴리. 자, 워터릴리가 자구가 이렇게 많이 많이 나오고 있으면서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고 18cm 포트에 심겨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와, 세상에 장난 아니죠. 자, 이 워터릴리. 자, 요거 하나만 내려가셔도 요 아이가 물이 들었을 때 얼마나 예쁠지. 그리고 지금 손톱이 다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창이 지금 이렇게 푸릇푸릇하다고 해서 안 예쁘다는 생각이 드시겠지만 그냥 착한 맛으로 여러분 데려가시면 요 아이가 어떻게 물이 드는지 금방 확인이 되실 거예요. 물 들었을 때 그 매혹적인 그 모습은 여러분 그 매혹적인 모습으로 여러분 힐링이 되실 겁니다. 37번이고요. 워터릴리라는 아이고요. 자, 38번이에요. 38번도 원종 에보니예요. 원종 에보니 이 아이도 티아라를 쓴 것, 왕관을 쓴 것처럼 이렇게 티아라식으로 생겼어요. 멋있죠? 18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깨끗하고 손톱 다 살아있는 이 아이가 원종 에보니입니다. 38번이고요. 39번이에요. 39번은 와, 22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야생 마리아예요. 야생 마리아. 이렇게 큰 사이즈를 여러분 2만원에 어디서 데려가실 수 있으시겠어요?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보내드립니다. 39번. 이런 거 놓치시면 정말 안 돼요. 이것도 안 데려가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이런 거 돈 버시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냥 드리는 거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여러분께 그냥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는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39번 야생 마리아이고요. 자, 40번입니다. 40번. 자, 이렇게 단품으로는 마지막 골드 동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골드색으로 너무나 예쁘죠. 땅땅하고 건강하고 너무너무 예뻐요. 얼마나 많이 다져진 아이인지는 알 수 있을 거고 여러분이 받아보시면 깜짝 놀랄 만큼 이런 아이를 2만원에 말도 안 되죠. 여러분 어떻게 2만원에 이 아이를 데려가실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가만히 앉으셔가지고 집에서 택배로 받아보실 수 있는 이런 가격 정말 놀라운 가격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이 아이가 40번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세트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텐데 세트는 무조건 4만원이에요. 근데 화분까지 포함해서 다 드립니다. 이렇게 파격적인 가격으로 보내드려요. 화분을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 화분값만 4만원도 더 돼요. 그런데 여러분에게 4만원에 그냥 보내드리면서 화분까지 다 드린다고 합니다. 자, 이 아이가 이름이 뭐냐면 요 아이가 대련이에요. 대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주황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는 대련이 도자기 화분에 심겨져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마제스타 철화입니다. 여러분 마제스타 철화가 가격이 기본적으로 얼마인지는 아실 거예요. 이런 철화면은 기본적으로 5만 원은 훨씬 넘어요. 제가 그냥 가장 최저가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다음 이 아이가 슈가 파우더인데 슈가 파우더가 얼마나 많이 묵었는지 이렇게 아주 진한 손톱을 보여주고 있으면서 삼두군생 그러면서 이렇게 도자기 화분에 화분도 너무 멋있어요. 오, 요거 서인경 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런데 이런 화분을 여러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 얼마나 득템의 기회입니까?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세 개를 다 드리면서 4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다음 42번이에요. 42번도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화분 포함해서 무조건 4만 원에 보내드려요. 이 아이가 골드 동훈인데 골드 동훈이 이렇게 지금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군생을 이루고 있는 이 아이 땡땡하게 아주 잘 굳어졌어요. 얼마나 많이 묵었는지는 여러분이 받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이렇게 멋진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요거 다 드려요. 화분까지 다 드려요.
이 아이는 원종 몰겐입니다. 원종 몰겐이 큰 사이즈예요. 자, 이렇게 이것도 화분까지 다 드려요. 이렇게 멋진 화분. 자, 다리가 롱다리를 가지고 있는 이렇게 큰 사이즈의 화분까지 다 드리고, 자, 이 아이는 토파즈입니다. 토파즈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똥똥한 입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환엽이잖아요. 요거는 이가 화분이에요. 이가 화분에 심겨져 있는 이 아이를 여러분께 화분까지 다 보내드리면서 다 드립니다. 다 드리면서 4만원이에요. 말도 안 되죠? 자, 화분값만 해도 4만원이 넘겠죠? 자, 42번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다음 43번입니다. 43번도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에보니라는 아이예요. 에보니 큰 사이즈예요. 이 화분이 지금 한 18cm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깔끔하면서 깨끗한 화분에, 도자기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화분까지 다 드려요. 자, 이 아이가 에보니고요. 이 아이는 립스틱이에요. 립스틱은 풀분에 심겨져 있는데, 자, 요거는 풀분에 심겨져 있는 아이들은 뽑아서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 풀분까지 다 보내드릴지 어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화분 포함이니까 여러분, 요 립스틱이 화분은 큰데 요 사이즈는 조금 작거든요. 한 8cm 정도 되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져져 가지고 아주 예쁘게 물든 립스틱이에요. 다음 요 아이는 오렌지 에보니예요. 오렌지 에보니하고 립스틱하고 거의 비슷하죠. 보세요. 하지만 달라요. 물드는 모습이 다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 아이가 물드는 모습도 다르고 보시면 달라요, 여러분. 하지만 이렇게 같이 키워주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를 다 드리면서 무조건 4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43번이에요. 자, 44번이에요. 44번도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아이 에보니 금무지래요. 금무지. 금을 조금씩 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화면에서 금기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입장을 보시면 조금 다르다는 거 아실 거고요. 큰 사이즈예요. 자, 이렇게 무지금 적심하면 나올 수도 있고 잎꽂이에서도 나올 수 있고 더 성장하면서 나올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아이가 에보니 무지금입니다. 자, 큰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도 오렌지 에보니예요. 오렌지 에보니 이렇게 환엽을 가지고 있으면서 땅땅하게 굳었어요. 여기 굳어진 거 좀 보세요. 이렇게 땅땅하게 너무 멋지죠. 자, 이 아이가 오렌지 에보니고요. 이 아이는 한스 에보니입니다. 한스 에보니, 자, 이렇게 큰 사이즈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이 화분까지 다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대박이에요. 이 아이도 아주 통통한 입장을 가지고 있고 빨갛게 물드는 한스 에보니입니다. 이렇게 세 개를 다 드립니다. 44번이고요. 자, 다음 45번이에요. 45번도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미국 마리아예요. 미국 마리아 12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미국 마리아가 이렇게 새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더 진한 빨간색으로 물이 들어요. 다음 이 아이가 흑장미입니다. 여러분, 흑수정이에요. 이 아이는 흑수정. 흑장미보다 흑수정은요 조금 더 진할수록 이 아이가 맑게 물들어요. 이렇게 새까맣게 물들다가 여러분 제가 맑게 물든다는 뜻이 어떤 건지 여러분 아실 거예요. 전체적으로 맑으면서 검은 색감은 가지고 있으면서 아무튼 수정처럼 그렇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이렇게 큰 사이즈, 요거는 양이공방분인 것 같아요. 양이공방분 무늬가 없는 그런 화분인 것 같은데 와, 대박이죠. 자, 이런 아이를 보내드려요. 화분까지 보내드려요. 자, 이 아이도 마왕입니다. 세상에 말도 안 돼요. 마왕을 이런 화분까지 다 드리면서 마왕을 여러분께 보내드리면서 4만원에 보내드려요. 자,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환엽에다가 통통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마왕. 자, 요 아이까지 해서 43번입니다.
45번입니다. 45번. 자, 마지막 46번이에요. 여러분 빨리 득템하세요. 스피드 내셔야 데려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가 보라공주입니다. 정말 보라색으로 물드네요. 뒷잎장부터 보라색으로 물드는 보라공주. 12cm 포트에 심겨져 있는데요. 저기 자구까지 나오면서 자구가 더 보라색이죠. 와, 요거 정말 예쁘네요. 여기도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 어머나 세상에. 어머, 요거 제가 데려가고 싶을 정도로 너무 예뻐요. 여러분이 안 데려가시면 다음에 제가 와서 요 아이는 데려가겠습니다. 다음 요 아이가 자, 요 아이는요, 립스틱처럼 생겼지만 노래라는 아이예요. 노래라는 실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립스틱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그러면서 이렇게, 어머, 화분이 너무 예뻐요. 어머, 세상에. 어우, 요 화분 예뻐가지고 진짜 요 세트는 제가 데려가고 싶은 생각이 마구마구 치솟습니다. 자, 여러분 요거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세요. 노래 실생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요 아이는 에보니 금무지입니다. 요 아이도 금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 금무지인데 여기 보세요. 금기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금을 많이 발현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 그런데 자구도 많이 나오고 있으면서 자, 이렇게 큰 사이즈 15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에보니 금무지, 금이 발현되고 있는 요 아이를 여러분께 전부 다 드리면서 4만원에 보내드리니 이런 기회는 절대 놓치지 마시고 데려가시라고 적극 강추드립니다. 자, 46번 세트까지 해서 오늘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세트는 4만원에 그리고 단품은 무조건 2만원에 여러분께 정리 차원에서 여러분 제가 던져드립니다. 사장님께서 여러분에게 던져드립니다. 그러니 받으세요. 던질 때 잘 받으시는 분이 득템하시는 거고, 여기 보세요. 잎장이 얼마나 통통하고 멋있는지 받아보시면 정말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니까 이런 아이들 놓치지 마시고 빨리 스피드 내셔서 데려가세요. 여러분. 득템하셔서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를 응원드립니다. 오늘도 저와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평안하세요.